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 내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 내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철원 마임 대표 이현숙 권사입니다. 이번에 선교사 초청 잔치를 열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귀한 선교사님들 선교 수 있게 해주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목사님을 통해 늘 기도해왔던 일들을 감당할 수 있고 잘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함께 해주실 선교사님들과 사역을 위해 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소망교회 축복합니다.
그 이름을
안녕하세요. 한종훈 집사입니다. 이번에 하늘소망교회에서 선교사님 초청잔치를 마련해 주셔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선교사님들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꿈은 이루어진다는 말이 있듯이 저도 어렸을 때부터 선교사님들이 사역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그 사역에 참여하고 싶었고 작은 힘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선교사님 초청잔치를 통해서 그 꿈을 이뤄가고 또 현실로 만들어가는 것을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늘소망교회 김성원 목사님, 장로님, 성도님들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이 행사가 계속 이어져서 더 많은 교회, 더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여 하나님의 꿈을 이뤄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황사무엘.
권민아 선교사입니다. 저희는 어제 그 선교사 초청 잔치에 예배당에 들어서서 함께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너무 눈물을 많이 주시고 그 자체가 저희에게 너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어, 이 초대받을 자격이 안 되는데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정말 너무 큰 과분한 사랑을 받았고요. 이 사랑을 또 섬김을 어, 흘려보내는 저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예, 말레이시아의 박철현 선교사입니다. 아, 이번에 포천 하늘소망교회에서 우리 열세 명의 선교사님들 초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께서 각자 이렇게 얼마나 사랑스럽고 많은 선물을 주셨는지 저희들이 일생일대에 이렇게 큰 선물 또 많은 선물은 처음 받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감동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허버랜드에 가서 또 마음껏 힐링하고 놀고 산책하고 저녁까지 잘 먹고 마지막으로 행복까지 잘 받아서 왔습니다. 진심으로 이 교회와 또 목사님, 장로님, 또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영원히 잊지 않고 우리 하늘소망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선교지에 가서도 이 감동을 아낌없이 마음껏 현지인들에게 쏟아 전하겠습니다. 감사와 사랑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덕분에 이번에 선교사 초청잔치 너무 은혜스럽게 끝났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어, 놀랐다고 그래요. 어, 초청한 교회가 굉장히 큰 교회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이렇게 작은 교회에서 이렇게 큰 행사를 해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성도님에게 꼭 전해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저도 시작하면서 정말 손바닥만큼의 그런 작은 위로라도 됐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선교사님들이 다 한아름 큰 위로를 받고 갔다고 감사했습니다. 어, 정말 하나님이 하셨고요. 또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고 여러 가지 선물들을 선교사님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정말 대접해 주셔서 잘 끝났고 감격적이고 이렇게 섬기는 그런 일이 어, 너무나도 감사하고 제 마음이 아직도 훈훈한 마음이 아직도 가득합니다. 이런 일들 어, 함께 해준 우리 모든 교회 식구들 어, 너무 감사하고 정말 어, 저는 저희 교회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정말 주님이 기쁘신 일들 우리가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